지금 현존하는 동물 중에 좀 오래 사는 동물 중 하나가 맞습니다. 바다거북이에요. 정답. <laughs> 스마트하시네요. 바다거북이 한 180년을 산대요. 근데 그에 비해서 좀 적게 사는 동물 중 하나가 바로 생쥐인데, 생쥐는 5년이라는 삶을 산대요. 인간은 얼마 정도 살죠?
100년.
이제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80년의 시대를 살다가 이제 100세 인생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미국의 심장협회 논문에 따르면 우리의 심장을 규칙적이고 안정적으로 관리했을 때 생명 연장이 된다라는 논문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다거북의 심장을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1분에 심장이 6번을 뛴대요. 아주 천천히 고요하게 안정적으로. 근데 이 5년을 사는 생쥐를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몇 회를 뛸 것 같아요?
278회.
오, 조금 더 써서 <laughs>
850.
500에서 600회를 아주 불규칙하게 아주 미친 듯이 뛴다라고 합니다.
1분에 570.
네, 1분에 510회. 그래서 정말 바다거북처럼 1분에 고요하게 적게 뛰는 심장이 오래 산다라는 그런 논문이었어요. 근데 인간을 보니까 왜 80회에서 100회, 100세 시대로 갔는가 보니까 이제 의학이 발달이 되면서 심장이 느리게 뛰면 의학으로 좀 더 빨리 뛰게 해주고, 심장이 빨리 뛰면 좀 천천히 뛰게 하는 그런 혈압약 같은 게 발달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흥미로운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3주 전에 제가 여의도 영풍문고에 갔어요. 그래서 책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사실 제가 웬만하면 이 건강 코너를 잘 가질 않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지가 너무 이쁜 거예요. <laughs> 흰색 표지에 이런 빨간색 심장 이 박동수 모습을 보고 목차를 보고 그냥 이 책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만에 읽고 아, 정말 심장이 중요하구나를 다시 한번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이 책의 저자는 조경임 이제 심장내과 전문의이신데 수많은 환자들을 보고 이제 심장에 대한 중요성을 알려야겠다라고 해서 정말 재미난 이야기로 이 책을 쓰셨습니다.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20, 30대의 심장 환자들이 심장을 찾는 경우가 많이 없었대요. 근데 3년 사이에 3배나 뛸 정도로 환자들이 많이 늘었다고 해요. 사실 예전에는 그 선천적인 질환으로 이제 찾아왔다면 지금 후천적인 질환, 화병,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20, 30대가 많이 찾고 있대요. 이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같은 경우는 이제 소리 없는 심장이라고 해서 굉장히 위험하고, 또 심장병이 굉장히 슬픈 이유는 갑작스럽게 이제 발작이 일어나면 가족과 이야기할 수 없고 유언을 남길 수 없는 병이기 때문에 정말 미국에서도 사망률 1위, 대한민국에서는 사망률 2위인데 그 젊은 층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중요성을 잘 모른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심장은 우리가 엄청 중요한 건 잘 알고 있어요. 어떤 글이나 말로 표현할 때도 야, 그거 진짜 내 심장 같은 곳이야. 그 도시는 우리의 심장부다 라고 할 정도로 심장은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쓸 때 많이 씁니다. 그리고 실제로 심장은 한 250에서 300g 정도 한대요. 핸드폰을 한 2개 정도 붙인 우리 손 주먹만한. 그리고 하루에 10만 번을 뛰면서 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혈액을 공급하고 그 심장의 혈관을 쭉 늘리면 그 96,600km, 지구를 두 바퀴나 도는 길이에 해당되는 그런 정말 어마어마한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심장의 심자를 보면 마음 심자를 쓴대요. 그래서 이제 외부로부터 오는 불안이나 화나 스트레스가 심장에서 처리를 한다고 해요. 사실 우리가 그 스트레스를 뇌에서 처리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머리가 아파서 사실은 심장에서 그 할당량을 초과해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머리가 아프고 다른 곳이 아픈 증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장 전문의는 어떻게 해서든 화를 해소하라고 해요. 그래서 제시하는 게 1, 2, 3, 4, 5 기법을 제시했는데 지금부터 잠깐 말씀드릴 테니까 자기는 어디에 해당되는지 마음으로 잠깐 손을 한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1은 내가 이제 외부에서 화를 받았을 때 원래대로 하지 말고 잠깐 뒤로 <laughs> 나오셔서 숫자를 세보라고 해요. 하나, 둘, 셋, 심호흡을 하라는 거죠. 두 번째는 2, 투쟁하지 말고 그 사람이 왜 화를 냈는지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3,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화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뭐 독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독서로, 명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명상으로, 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으로 좀 해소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4는 forgive, 용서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좀 종교적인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5는 그래도 어쩔 수 없다. 그럼 파이팅 있게 내지르자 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다 라는 분들은 파이팅 있게 내지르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 1, 2, 3, 4, 5의 기법의 핵심은 그 화의 열기를 심장에 가둬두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좀 분산시키자. 어떤 방법으로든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분산하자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핸드폰이 고장나면, 오늘 내가 액정이 깨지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바로 아마 서비스 센터로 달려갈 거예요. 그리고 맥북 쓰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내가 물을 쏟으면 어떨까요? 바로 달려가겠죠. 자동차도 고장이 나면 바로 공업소로 갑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들은 우리가 바로 고장이 나면 고치지만 보이지 않는 심장이나 관계나 마음과 같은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익숙함에 너무 속아서 소중함을 잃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마음을 지키는 건 심장을 지키는 거라고 하고, 심장을 지키는 건 곧 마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잠깐 소중함을 잃고 살았던 우리 심장에 대해서 한번 귀 기울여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의 심장에 한번 귀 기울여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어떻을까 하면서 오늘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